헬리우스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아, 진짜요?
24K 금장 도금.
아, 진짜요?
네, 진짜 금 도금입니다.
깨물어봐도 돼요?
깨물 수 있으면 깨물어 보세요. <laughs> 자세 안 나올 텐데.
<laughs> 까까라입니다. 새로운 자전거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바이크랜드에 왔습니다. 아마 MTB를 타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전거는 헬리우스 클래식입니다. MTB 프레임으로 뭔가 MTB랑 다르죠. 아마 눈치채셨을지 모르겠는데 포크에 샥이 없습니다. 샥도 없고 보면은 타이어도 MTB 타이어가 아닙니다. 이런 구성이면은 아마 도로에서 엄청 잘 달릴 것 같은데요. MTB 프레임 기반의 하이브리드입니다. 이런 포크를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원래 이런 포크가 있었나요, 실장님?
아까님도 처음 보셨죠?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처음 들어온 포크인데요. 이렇게 이제 티타늄 MTB를 타시는 분들이 도로만 타시는데 굳이 이제 그 서스펜션 포크가 필요 없는 분들을 위해서 티타늄으로 만든 리지드 포크를 저희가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쵸. 샥이 없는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확실히 이 포크의 장점을 알 것 같아요. 이제 MTB를 타신다 하더라도 항상 산만 타는 게 아니니까 공도 위주를 타신다고 한다면 저는 MTB보다 이 샥이 없는 이 하이브리드 구성으로 된 헬리우스 클래식을 탈 것 같아요.
네, 보통 티타늄 MTB를 타시는 분들이 자전거 도로나 공도 같은 로드를 많이 타시는데 쇼바를 잠그거나 중간에 그 압력으로 많이 타시거든요. 근데 그럴 바에는 차 이렇게 또 이제 가벼우면서 탄성이 있는 티타늄 리지드 포크를 사용하는 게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맞아요.
무게도 절감도 시킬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티타늄 소재이기 때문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쿠션도 잡아줄 수 있는 이런 리지드가 많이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죠, 저희가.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티타늄 MTB에 리지드 포크를 쓴 하이브리드형 제품을 이번에 저희가 제작하게 됐습니다.
프레임을 보니까 이 금 색깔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아무 때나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헬리우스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아, 진짜요?
24K 금장 도금.
아, 진짜요?
네, 진짜 금 도금입니다.
깨물어봐도 돼요?
깨물 수 있으면 깨물어 보세요. <laughs> 자세 안 나올 텐데.
<laughs> 이렇게 곳곳에 금장을 볼 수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이거 다 24K. 와, 이것도 다 금인가요?
그렇죠.
와, 이것도 뭔가 와, 각인 뭔가 와, 장난 아니다.
금 도금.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 신경 많이 쓴 모습이 이런 게 이제 뭔가 프리미엄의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
헬리우스 리지드 포크를 쓰니까 MTB라는 느낌이 전혀 안 듭니다. 이게 정말 MTB 프레임으로 만든 하이브리드인가요?
네, 맞습니다. 원래 프레임은 이제 MTB 프레임으로 보시는 것처럼 MTB 구동계를 넣고, 만약에 이제 앞에 그 포크가 쇼바가 들어가면 말 그대로 MTB가 되는 거죠. 타이어도 이제 바꿔야 되겠지만, 근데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이제 형상이 아니라 다운 튜브가 약간 이제 굴곡이 있죠, 이렇게 굴곡이 있으면서 앞에 리지드가 만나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좀 비치는 모습이 아마 로드 자전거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좀, 네. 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요런 이제 그 다운 튜브가 휘어진 거는 헬리우스 처음 나온 스타일이에요. 네.
헬리우스에서 처음.
네, 미적인 부분을 살린 것도 있지만 이제 약간 그 파이프가 길어짐으로써 탄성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효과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행이 훨씬 더 안정감이 있고 부드러워지겠죠.
진짜 승차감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딱 리지드 포크를 적용한 이유도 이 프레임에 적용한 이유가 그 이유예요.
Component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핸들도 헬리우스고 스템도 헬리우스예요. 근데 여기 다 금장이. 이거 진짜 MTB를 타고 뭐 하이브리드를 타고 한다면은 이거는 진짜 부의 상징일 것 같아요. 진짜 금을 도금한 느낌이 들어요.
느낌이 틀리죠.
네.
일반 금 색깔 내는 거랑 금 갖다 도금하는 거랑 느낌 자체가 틀릴 수밖에 없어요.
네. 딱 금이다 라는 게 느껴지고, 이거는 타면은 와, 저 사람 돈 많다, 돈 많아 보인다, flex. 와. 구동계는 MTB 구동계가 들어가 있습니다. XTR로 기함이라고 하죠. XTR, 시마노사의 MTB 최상급 구동계 XTR. 앞에 2단, 뒤에는 12단 맞나요?
그렇죠. 현재 12단이죠.
네, 12단으로 최상급. 와, 이 구성이 걸맞게 딱 최상급, 최상급, 금. 장난 아닙니다. <laughs> 헬리우스 클래식 하이브리드 버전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제 리지드 포크를 사용한 만큼 공도를 위주로 타신다면은 아무래도 포장된 도로에서는 이 자전거가 훨씬 더 잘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MTB를 선택할 이유가 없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제 근데 대안이 많지는 않아서 하이브리드 하면은 금액이 저가형이라 이제 별로 없었는데 티타늄에다가 리지드를 써서 고급형 하이브리드를 저희가 이제 만든 거죠.
확실히 무게에서도 장점이 있고 굳이 안 잠그고 탈 필요 없잖아. 어차피 공도에서 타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쇼바가 없어서 도로 노면이 안 좋다거나 아니면 이제 나한테 쿠션이 필요한 이제 이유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프레임에서도 탄성이 있고 티타늄 포크에서도 탄성이 있기 때문에, 예.
아, 티타늄. 티타늄이 또 승차감이 좋잖아요.
그렇죠. 그 시너지가 있어서 쇼바를 절반 정도 잠그고 타는 분이라면 아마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그 승차감으로 만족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충분히. 확실히 로드만 타신다면 오히려 진짜 승차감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더 속도를 즐기신다면은 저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까지.
그렇죠. 무게까지 가벼우니까.
네, 맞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펄크럼만 들어가 있고, 확실히 MTB보다는 작은 타이어가 들어가 있네요.
네, 휠 사이즈는 27.5인치고 지금 이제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slick형이면서 1.75인치 폭이에요.
27.5인치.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색이 안 되니까 이렇게 스티커로, 이런 거 같은 건 뭐 찢어지면 다시 붙이면 되잖아요.
맞아요. 네, 데칼은 이제 파손이 되면 이 헬리우스에서 나오는 게 있어서 이제 다시 새로 붙일 수가 있고요. 다운 튜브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금이에요.
아, 네, 이제 볼트, 이제 케이지 볼트도 다 도색된, 금장 도색된 제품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풀리네요.
하나 없어졌어요.
가져가시게.
<laughs>
현재 티타늄 MTB 구매를 고려하시면서 평소 포장도로 위주의 라이딩을 계획하신다면, 자, 이 포크 하나로 주행성과 무게 절감을 실현해낸 이런 티타늄 하이브리드형 MTB를 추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헬리우스 클래식 하이브리드 어떠셨나요? 혹시 관심 있으시다면 저희 바이크랜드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참! 마지막으로 저희 까까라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